안녕하세요. 경제학짱 박사입니다. 자, 드디어 많은 분들이 기다려주신 원샷 1, 2, 3 경제학 핵심 이론 마무리 시리즈가 시작됐습니다. 이 시리즈는요, 여러분들이 출퇴근할 때나 잠자기 전에 편하게 들으면서 핵심 개념을 머릿속에 자연스럽게 새길 수 있도록 만든 거예요. 자, 그 대망의 첫 번째 주제는 바로 실업의 측정과 유형입니다. 아니, 우리가 맨날 뉴스에서 실업률, 실업률 하는데 대체 그 숫자가 진짜 의미하는 게 뭘까요? 어떻게 계산되는 걸까요? 오늘 저랑 같이 그 비밀을 아주 속 시원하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바로 시작해 볼까요? 자, 모든 실업 통계의 출발점, 바로 15세 이상 인구입니다. 우리나라의 모든 고용 관련 숫자는요, 바로 이 만 15세 이상인 분들을 기준으로 시작하는 거예요. 이 전체 인구를 어떻게 나누느냐, 이게 실업률 계산의 첫 단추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이 15세 이상 인구를요, 딱 두 그룹으로 나눌 수 있어요. 바로 경제활동 인구랑 비경제활동 인구. 이 둘을 나누는 기준이 뭐냐? 아주 간단해요. 나 일할 의사도 있고 능력도 있다 하면 경제활동 인구. 아니, 난 지금 일할 생각도 없고 능력도 없다 하면 비경제활동 인구인 거죠. 이 둘을 정확하게 구분하는 게 모든 계산의 시작입니다. 좋아요. 그럼 우리 수험생분들이 진짜 많이 헷갈려하는 거 바로 비경제활동 인구에 대해서 좀 더 파고 들어가 볼게요. 도대체 누가 여기에 속하는 걸까요?
여기 보시면 나이가 너무 어리거나 많으신 분들, 아직 공부하는 학생들, 또 집안일 하시는 주부님들, 몸이 좀 불편하신 분들 다 포함되고요. 군인이나 아직 본격적으로 취준 안 하는 취업 준비생도 마찬가지예요. 그런데 여기서 진짜 진짜 중요한 거, 시험에 단골로 나오는 함정이 하나 숨어 있습니다. 바로 저기 맨 밑에 있는 구직 단념자.
이거예요, 이거. 출제위원들이 너무너무 좋아하는 함정 카드입니다. 구직 단념자. 이름만 들으면 꼭 실업자 같잖아요. 근데 아니에요. 아예 구직 활동을 단념, 즉 포기했기 때문에 통계상으로는 비경제활동 인구로 들어갑니다. 이거 모르면 실업률 계산 문제 그냥 틀리는 거예요. 아시겠죠? 절대 잊으면 안 돼요.
자, 그럼 다시 돌아와서 경제활동 인구를 쪼개볼까요? 이 안에는 딱 두 종류의 사람이 있어요. 취업자, 그리고 실업자. 이것도 정의가 아주 명확해요. 취업자는 뭐냐? 돈 벌려고 딱 한 시간이라도 일한 사람. 그럼 실업자는 일이 없으면서 최근 4주 동안 열심히 일자리를 알아봤고 또 야, 너 내일부터 일해 하면 바로 일할 수 있는 사람. 이 두 가지 조건을 다 만족해야 실업자인 겁니다.
자, 이제 인구 분류가 끝났으니까요. 시험에 100% 나오는 핵심 공식 3가지. 이건 그냥 머리에 통째로 박아 넣으셔야 합니다. 갑니다. 첫 번째, 대망의 실업률 공식입니다. 실업률은요, 실업자 수를 경제활동 인구로 나눈 거예요.
여기서 제일 많이 하는 실수가 뭐다? 바로 분모. 전체 인구? 아니죠. 15세 이상 인구? 아니죠. 오직 경제활동 인구로만 나눈다는 거, 이거 절대 잊지 마세요. 두 번째는 경제활동 참가율. 이건 말 그대로 일할 수 있는 나이의 사람들 중에서 실제로 경제활동에 참가하는 사람들의 비율이 얼마나 되는지를 보여주는 지표예요. 자, 이번엔 분모가 바뀌었죠. 15세 이상 인구 전체가 기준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고용률입니다. 고용률은 취업자 수를 15세 이상 인구로 나눈 값인데요. 아까 실업률이 실망 실업자 때문에 현실을 좀 왜곡할 수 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 고용률을 아주 중요한 보조 지표로 함께 보는 겁니다. 분모는 경제활동 참가율이랑 똑같이 15세 이상 인구라는 거 기억해 주세요. 자, 지금까지는 실업을 어떻게 재느냐를 봤다면 이제부턴 실업이 도대체 왜 생기느냐에 따라서 그 종류를 한번 나눠볼게요. 원인을 알아야 우리가 해결책도 찾을 수 있지 않겠어요? 실업은요, 원인에 따라 크게 세 가지로 볼 수 있어요. 첫 번째, 마찰적 실업. 이건 더 좋은 직장을 찾으려고 잠시 쉬는 거라 오히려 건강한 실업이라고도 해요. 두 번째, 구조적 실업. 이건 좀 아픈 실업이죠. 산업 구조가 바뀌면서 내가 가진 기술이 쓸모없게 될 때 생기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제일 심각한 거, 경기적 실업. 이건 그냥 나라 경제 전체가 불황이라 일자리가 아예 없어지는 거예요. 이건 정부가 나서야 해결이 됩니다. 자, 오늘 배운 내용이 좀 많고 복잡했나요? 괜찮아요. 시험에 나오는 것만 콕콕 집어서 마지막으로 한번 쫙 정리해 드릴게요. 이것만은 진짜 꼭 기억하고 가셔야 돼요. 오늘 공부한 거 딱 세 가지만 기억합시다. 첫째, 실망 실업자는 실업자 아니고 뭐다? 비경제활동 인구다. 둘째, 실업률 계산할 때 분모는 경제활동 인구다. 셋째, 고용률 분모는 15세 이상 인구다. 이 세 개만 머릿속에 확실히 넣어가도 오늘 공부 성공한 겁니다. 진짜예요? 여러분, 경제학 어렵죠? 공부하다 보면 진짜 지치고 포기하고 싶을 때도 있을 거예요. 근데요, 절대 포기만 안 하면 돼요. 오늘처럼 이렇게 하나하나 알아가다 보면 어느새 합격이 눈앞에 와 있을 겁니다. 제가 항상 옆에서 응원할게요. 파이팅! 혹시 오늘 강의를 듣고도 아, 그래도 이건 좀 헷갈리는데? 하는 게 있거나 혼자 공부하다가 꽉 막힐 때 있잖아요. 그럴 때 혼자 끙끙 앓지 마세요. 여러분을 위한 공간이 있습니다. 네이버 카페 짱박사 경제학 스터디로 오세요.
저희 카페에 오시면 뭐가 좋냐면요. 이미 선배들이 남겨놓은 수많은 질문이랑 답변이 쫙 쌓여 있고요. 그래도 모르겠으면 질문을 올리세요. 그럼 우리 능력 있고 세상 친절한 조교님들이 바로바로 답변해 줄 거예요. 그리고 물론 저 짱 박사도 거기서 여러분 기다리고 있을게요. 자, 그럼 오늘 공부는 여기까지. 우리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한 내용으로 다시 만나요. 안녕!